25년 3월 4일 강릉 안반데기 관광농원입니다. 지금 현재 적설량을 딱 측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많은 곳은 2m 정도도 왔고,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바람에 날려서 한 40cm, 그 정도밖에 안 왔어요. 그래서 총체적으로 얼마큼 왔는지 저도 측정을 할 수 없습니다. 여기 벽돌 보이시죠? 이 벽돌 밑에 의자가 있는데, 의자를 눈이 덮고 벽돌이 저만큼 나왔어요. 지금 저쪽에는 눈이 많이 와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자, 여기 소나무만 조금 보이는데 소나무가 바람이 불어서 지금 25도 정도 됩니다. 우와, 엄청나게 춥습니다. 제 사는 데입니다, 저기. 추워서 큰일입니다. 우와, 추워서 이상 카메라를 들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이상 안반데기 관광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